It is time yet again for another exciting journey with Rip Daring, Cryptid Hunter Extraordinaire.
자, 조금 이따 점검이 끝나고 시즌 12가 시작됩니다. 그럼 어떤 점이 바뀌느냐? 하나, 잡동사니 창고에 화약이 들어갑니다.
뭐야!
아!
건파우더 들어간다!
이건 이미 적용됐지.
아니야!
당시 생생한 목격담 보고 가시죠.
드디어 마침내! <laughs> 이걸로 놀라워하고 있다는 것도 레전드다 진짜. <laughs> 뭐야 임마! 뭐더라고! 지금 감동에 도가 있는 거 안 보여? 자식들. <laughs> 화약 들어가네. 와, 끔찍. 저거 업데이트 됐다고 놀라는 나도 끔찍. <laughs> 진짜 개 레전드.
그럼 다시. 하나, 총알 상자에 잡동사니 집어넣기와 같은 총알 집어넣기 기능이 생깁니다.
미사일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제 총알 상자에서 T만 누르면 알아서 모든 안 쓰는 총알이 들어갑니다.
T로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들어갑니다. T 누르면 다 들어가요.
둘, 1일 작전에 새로운 팩션이 추가됩니다. alian 팩션이 추가되며 alian 팩션이 출현했을 때는 다찌 대신 호머가 통신회선을 뺏는 특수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게 진짜 웃겨요. 직접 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뭐야 이거? <laughs> 아, alien이라서? 야, 레전드! <laughs> 컨셉 지린다. 진짜 컨셉은 인정해줘야 된다. <laughs>
셋! 두 번째와 비슷한 내용인데 1일 작전에 새로운 지역이 추가됩니다. 그런데 alian 이벤트 때 시청을 alien이 쳐들어오는 컨셉이 반영된 것인지 그중 시청은 alien의 UFO가 추락한 흔적 등이 확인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좀 특별한 지역인 거죠. 추가된 지역으로는 국회의사당 건물, 게러인 광산 본사, 모건타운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확인하는 것도 여러분께 흥미로운 재미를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얼마 안 가겠지만요.
넷! 일일작전 접두사가 추가됩니다. 그 접두사로는 반사피부라는 녀석인데 이 녀석이 대박입니다. 적이 반짝이는 순간에 때릴 경우 데미지가 반사되는 것인데 의문사당하기 딱 좋습니다. 다만 PTS 당시 해당 능력은 폭발 데미지는 반사되지 않다 보니 그대로 본섭에 적용된다면 또 유탄 존망게 되는 거죠.
초닥 칙착. 오, 뭐야. 폭발물은 반사 안 하네요. 폭발물 쓰십시오. 유탄 같은 거 써요. 유탄 같은 거 쓰시면 됩니다. 폭발물 반사를 안 하네요. 무조건 폭발물 쓰십시오.
다섯!
안녕하세요.
돌연변이 월드 이벤트가 추가됩니다. 원래 월드 이벤트는 매 20분마다 1회 반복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바로 이전 이벤트와 중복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세션이 살아있는 한 이벤트가 발생을 합니다. 그 사이에 이제 1시간마다 돌연변이 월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도록 변경되는 사항입니다. 이 돌연변이 이벤트는 1일 작전 내에 발생했던 특별 접두사를 가진 몬스터들이 나온 이벤트예요. 원래 이벤트에 나오지 않았던 각종 보상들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PTS 당시에는 딱 상자 하나만 발생이 됐기 때문에 기타 unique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확인하지 못했어요. 참고로 이 돌연변이 미션에 새로 나온 반사피부가 있는데 그 이벤트를 진짜 빅잼화 시켜줍니다. 옆에서 누가 죽으면은 같이 놀려주시면 돼요. <laughs> 참고로 이 돌연변이 이벤트의 보상 책정 방법이 되게 특이한데 퍼스트를 가진 유저 수에 비례해서 보다 더 나은 상자를 제공하게 됩니다.
돌연변이 파티팩. 오, 금색이야. 퍼스트가 많은 거 아닐까? 3명의 퍼스트가 있으면은 금색을 주나봐요.
아쉽게도 정확한 구간을 확인이 어려웠으며 PTS 당시에는 매번 3인의 상자만을 받아왔기 때문에 다른 등급의 상자에선 어떤 게 나오는지, 그 구간이 어떻게 돼서 몇 인의 어떤 상자가 나오는지 파악이 불가능했습니다.
왜 금색일까? <laughs>
여섯, 전설 아이템 갈갈했을 때 화폐인 스크랩 수치가 조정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어떻게 반영될지는 본 서버에 와봐야 알겠지만 PTS 기준으로 1일 스크랩 제한 기존 300에서 500, 200이 증가했고 스크랩 보유 한도가 5000에서 6000으로 1000이 증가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아마 빠진 것이 있을 수도 있고 PTS에 없던 내용이 갑자기 이번 업데이트에 포함돼서 업데이트 될 수도 있습니다. 자잘한 내용은 공지사항에서 안내가 안 돼서 직접 찾아봐야 되는데 그게 너무 많아요. 지금 뭐 잡동사니 상자, gunpowder 같은 경우에도 공지사항엔 없었던 내용이고 총알 전체 집어넣기도 공지사항에 없었던 내용이에요. 이런 것처럼 실제로 제가 확인한 것보다 더 많은 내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암튼 저튼 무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안녕! 뿅!